자, 10번째 이야기 봅시다. 5장의 숫자 카드 중에서 3장을 뽑아서 두 자릿수 곱하기 한 자릿수. 자, 이렇게 곱셈식을 만들어 볼 거예요. 그죠? 곱이 가장 큰 경우와 곱이 가장 작은 경우에 그 차를 구해보자 그런 이야기죠. 자, 그럼 일단 가장 큰 곱셈식을 만들어 봅시다. 가장 큰. 일단 커야 되니까 어때요? 큰 수들을 뽑아야 되겠죠. 뭐를 뽑으면 되겠어요? 9하고 8하고 6하고 얘네들을 뽑아서 만들면 되죠. 그죠? 자, 근데 그러면은 10의 자리하고 두 자릿수 곱하기 한 자릿수니까 10의 자리하고 1의 자리에 뭐가 들어가면 되겠어요? 9하고 8. 그러니까 이렇게 이렇게 이런 모양이 되면 되죠. 그죠? 말하자면 여러분들이 여기 살짝 다시 생각하면 이런 모양이죠. 그러니까 자, 여기를 살짝 지웁시다. 자, 이렇게 지우고, 자, 그러니까 90 얼마 곱하기 8 이런 모양이 될 수가 있고, 어때요? 80 얼마 곱하기 9 이런 모양이 될 수 있고, 여러분들이 이 문제를 풀 때 그러니까 9하고 8은 맨 앞에 있어야 돼요. 그죠? 맨 앞에 있어야 되는데 어때요? 맨 앞에 있어야 되는데 그 다음에 이제 그러니까 9하고 8을 사용했죠? 자, 그 다음에 얼마가 남았어요? 6이 남았죠. 그 6이 여기 들어가는 게 좋을지 여기 들어가는 게 좋을지 생각을 해야 되는데, 자, 그러면 여기 들어가게 되면 8과 곱해지고 여기 들어가면 9와 곱해지죠. 자, 90 곱하기 8 또는 80 곱하기 9는 720으로 똑같아요. 그죠? 문제는 그 다음 숫자인 세 번째로 큰 숫자인 6이 8과 곱해지는 게 좋겠느냐 9가 곱해지는 게 더 커지겠느냐 그런 이야기죠. 어떤 게 되겠어요? 얘가 되겠죠. 그죠? 자, 따라서 우리는 86 곱하기 9 이렇게 생각을 할 수가 있겠네요. 그죠? 자, 54가 되죠. 그죠? 5가 올라가고 70이니까 그렇죠. 774가 되겠네요. 그죠? 자, 그렇다면 가장 작은 수를 구하는 방법은 반대로 생각하면 되겠죠. 그죠? 자, 가장 작은. 자, 가장 작은 곱셈식을 만들어야 되니까 우리가 사용할 건 2하고 4하고 6이죠. 자, 그러면 2하고 4하고 앞으로 나오면 되죠. 그죠? 자, 2 따라서 20 얼마 곱하기 4 또는 40 얼마 곱하기 2. 자, 마찬가지로 어떻게 했어요? 이제 6이 어디 들어갈지 생각해야 되겠죠. 그죠? 자, 6이 여기 들어가게 되면 4와 곱해져요. 6이 여기 들어가면 2와 곱해져요. 그죠? 어떤 게 더 작겠어요? 얘가 더 작겠죠. 그죠? 자, 따라서 46 곱하기 2는 얼마가 되겠어요? 92가 되죠. 자, 그랬을 때 뭐를 찾아라? 이 차를 구하라. 그런 이야기죠. 그죠? 자, 따라서 774 빼기 92. 자, 그럼 얼마가 되겠어요? 2가 되죠. 그죠? 자, 그러면은 6이 되고 그 다음에 10이 되니까 여기는 8이 되고 6이 되겠네요. 그죠? 자, 따라서 가장 큰 경우와 가장 작은 경우의 곱셈식의 차는 682다. 이렇게 우리가 찾을 수가 있겠습니다.